안녕하세요. 저는 에콰도르 과역힐 방주교회 담임, 폴리오 알프레드 목사입니다. 저는 2004년 12월에, 26일 금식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23일, 24일쯤 되는 날, 저는 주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집회의 강사로 설교하기로 되어 있었기에, 집을 나서던 중 아주 강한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지금 TV를 켜보라는 음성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의 음성에 순종하여 TV를 켰고, 그때 한 번도 뵌 적이 없는 이재로 목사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재로 목사님이 페루의 수도 리마 캄포데 마르떼에서 집회를 인도하시는 장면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 10만 명 정도가 모인 집회 같았고, 모인 인원 수에 너무나 놀랐습니다. 저는 집회 강사로 가야하기 때문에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얼마 정도 걸어갔을까요? 다시 성령의 강한 음성이 제 마음에 들려왔습니다. 그의 입에 나온 바로 그 사람이 너에게 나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 줄 것이다라는 성령의 음성이었습니다. 내가 나에게 나를 더 알기 원한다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느냐. 그에 대한 응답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도에 제가 살고 있는 에카도르 과야길에 공중파 방송인 엔나세 방송을 통해 이제로 목사님의 설교를 보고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로 목사님을 방송을 통해 보는 순간 2004년도에 성령의 강한 음성 가운데 TV를 통해 뵌 적이 있는 분이셨습니다. 이후 저는 만민중앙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스페인어로 된 이제로 목사님의 설교를 읽고 듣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11년간 이재러 목사님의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대부분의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무장했습니다. 제가 2004년도 금식하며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이재러 목사님을 통해 온전하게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이 감사를 말로 다할수 없습니다. 목사님의 가르침은 진실한 사람이 무엇인지 어떻게 성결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주님께 어떠한 헌신을 드려야 하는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저는 그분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주시는 권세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더 주님의 사역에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사역하면서 이서록 목사님의 가르침이 큰 도움이 되었을 뿐 아니라 저희 도시에서 열리는 목회자 세미나나 성경학교 등에서 강사로서 이서록 목사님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며 가르칠 때 많은 참석자들이 목사님의 가르침을 통해 큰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통해 열매를 풍성히 내시는 이재로 목사님을 알게 된 것은 저에게 정말 축복이었습니다. 이재로 목사님을 알기 전에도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전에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나 기적에 대해서도 설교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회장님을 알기 전에는 자주 장내 감염으로 인해 많은 고통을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주 병원 신세를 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기도 하지요. 하지만 당 회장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부터 치료에 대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는 주님께 간절히 고백했습니다. 저는 치료자 주님을 믿습니다. 당 회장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더 이상 병원에서 치료받지 않고 약을 끊기로 결단했습니다. 약을 끊은 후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적을 베푸시는 주님의 약속과 당의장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었습니다. 고통은 깨끗이 사라졌고 이후 8년 동안 병원에 가서 의사를 찾은 적도 없고 약을 복용한 적도 없고 질병 때문에 누구의 도움도 받은 적도 없습니다. 이러한 체험과 당회장님의 가르침을 통해 저희 믿음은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진실한 주님의 종인 당회장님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당회장님께서는 만민의 모든 성도님뿐만 아니라 초교파적인 사역을 통해 전 세계 영혼들을 성결의 길로 인도하시고 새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심을 믿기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당회장님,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드리며 진심으로 당회장님을 사랑합니다. 언젠가 뵙기를 너무 사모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